시진핑이 스스로 쓴 중국 공산당 90년사 이런 거 우리 학생들한테 가르치는 게 맞습니까? 그리고 정말 학문적으로 무슨 도움이 됩니까?
서울대 안에 시진핑 자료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습니까? 네, 바로 그 중국 공산당의 시진핑 말입니다.
서울대 내에 시진핑 자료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서울대 동문들이 이거 철회하라고 요구했던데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외국 이름으로 도서관에 자료실을 만든 건 처음이시죠? 저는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시진핑 주석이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정치적인 입장들, 그리고 지금 중국을 이끌어가는 모습이 저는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이거를 서울대에 두고 시진핑 자료실로 이렇게 홍보하는 거.
47,000명이 청원했습니다. 서울대 안에서 중국 공산당을 찬양하는 공간이 있다며 폐쇄를 요구했죠. 조정훈 의원이 국정감사장에서 이걸 공개적으로 지적했습니다. 서울대에 시진핑이 왜 있습니까? 단 한 문장이었지만 그 질문 하나가 모든 걸 말해줬습니다. 이건 단순한 도서관 논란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최고지성의 상징, 서울대 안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념의 침투 문제입니다. 2014년 시진핑 주석이 방한했을 때 중국 정부가 서울대에 책을 기증했습니다. 그 숫자가 무려 10,000권이 넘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곳이 바로 시진핑 자료실. 이름부터 낯섭니다. 서울대학교 시진핑 자료실, 중국 주석의 이름이 붙은 공간이 대한민국 국립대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 안에는 시진핑이 직접 쓴 중국 공산당 90년사, 중국 거버넌스, 중국 특색 사회주의 같은 책들이 빼곡합니다. 서울대 중앙도서관은 기부 절차에 따른 설치라고 설명하지만 정작 학생들과 국민은 고개를 갸웃합니다. 왜 하필 시진핑이어야 했을까? 넬슨 만델라나 마틴 루터 킹이라면 몰라도 공산당 1인 지배의 상징인 인물의 이름이 서울대 안에 걸려 있다는 건 그 자체로 상징이 됩니다. 국감장에서 조정훈 의원은 이렇게 물었습니다. 총장님, 서울대에 시진핑 자료실이 왜 필요하죠? 고대 그리스 신화를 시진핑한테 기부받아서 도서관을 만들었다는데 그게 학문입니까? 그는 시진핑이 앉았던 의자까지 성물처럼 보관한다며 그 현장을 보여줬습니다. 중국 대사가 새로 부임하면 그 자리부터 들른다고 합니다. 그게 국립서울대의 현실입니다. 서울대는 말합니다. 기부 절차에 따른 설치였고 특정 정치적 목적은 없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시진핑이라는 이름은 중국의 한 개인이 아닙니다. 공산당 체제의 정점이며 자유와 인권을 억압하는 정치 권력의 얼굴입니다. 그 이름을 국립대의 도서관 한가운데 붙이는 건 학문적 교류가 아니라 상징의 굴복입니다. 기부는 좋습니다. 그러나 기부자 이름의 성격이 정치적이라면 그건 연구의 자유가 아니라 명분을 이용한 침투로 읽힐 수 있습니다. 이건 책 몇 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서울대 중앙도서관, 대한민국 학문의 상징이죠. 그곳에 시진핑 자료실이라는 팻말이 걸려있는 순간 그건 단순한 자료실이 아니라 상징의 공간이 됩니다. 학생이 그 공간을 드나드는 장면은 누군가에겐 자유로운 학문 탐구로 보일 수 있겠지만 다른 누군가에겐 사상적 영향력의 흔적으로 남습니다. 넬슨 만델라의 이름은 인권의 상징이지만 시진핑의 이름은 통제의 상징입니다. 서울대가 그걸 구분하지 못한다면 그건 학문의 자유가 아니라 무책임입니다. 그래서 국민이 분노한 겁니다. 47,000명이 청원에 서명했습니다. 이건 공산당 찬양 공간이다. 당장 철거하라. 그 목소리를 단순히 과잉 반응으로 치부할 수 있을까요? 세금을 내는 국민 입장에선 자신의 돈으로 운영되는 국립대학이 다른 나라 권력자의 이름을 걸고 있는 게 그냥 불편한 겁니다. 학문은 자유로워야 합니다. 하지만 자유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그 책임은 균형에서 나옵니다. 서울대가 진정한 지성의 상징이라면 누구에게 빚지고 있는가부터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서울대 총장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폐쇄는 서울대가 일방적으로 결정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다. 국가 간 관계도 고려해야 한다. 이 말이 더 불편합니다. 국가 간 관계를 앞세워 대학의 자율성을 스스로 묶어버린 꼴이니까요. 한 대학이, 그것도 서울대가 중국 눈치를 본다면 그게 바로 문제 아닐까요? 학문이 권력의 눈치를 보는 순간 그건 더 이상 학문이 아닙니다. 그건 정치의 하위 개념이 됩니다. 서울대 시진핑 자료실. 이건 단순한 도서관 이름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학문의 자존심이 어디까지 무너졌는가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서울대는 지금이라도 결단해야 합니다. 시진핑이라는 이름을 유지할 건가, 아니면 학문의 순수성을 지킬 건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서울대 안에 시진핑 자료실 그냥 두어도 괜찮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십시오. 이 논의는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가치가 어디를 향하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지성의 이름으로 권력에 무릎 꿇는다면 그건 더 이상 지성이 아닙니다. 서울대, 그 이름에 걸맞은 선택을 하십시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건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상식에 힘을 실어주는 행동입니다.